온갖 신문방송의 거짓말을 막 자행하는데도 그들은 감옥에 잡혀가지 않습니다. 그건 대통령이 결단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에 노무현이는 청와대에 있는 기자실을 폐쇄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말만 나오고 구설수만 나오고 기분 나쁜 소리만 하면 전부 다 고소고발해버렸습니다. 그도 그랬는데 대통령 왜 안 그럽니까? 결단력 부족이라. 대통령의 결단력 부족이라. 사실 무근인 이야기를 방송하면 전부 다 고소하고 고발하고 끝장을 내버려서 법의 처벌을 받게 해야 됩니다. 그건 사랑이다. 용서라는 명목에 덮을 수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 개인적인 잘못, 개인적인 문제는 용서와 사랑으로 해결할 문제가 많아요. 그러나 법에 대한 그 공법과 공의에 대한 것 그렇게 해결하면 땅이 더러워져서 땅이 너희를 토하여 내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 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을 봐보십시오. 작금의 국가적인 사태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 백성은 성경을 반드시 기억하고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그래서 이러한 이 국가적으로 사람들이 정신 나가서 얼빠져서 행하는 일들을 통해서 이것도 어떤 면에서 환난과 핍박입니다. 그죠? 심각한 개인적인 문제는 없지만 이를 통하여 과거의 백남기 사건 등을 세월호 등을 통하여 백남기 사건 등을 통하여서 철도노조 파업에 들어갔고, 그건 오래됐죠? 여름, 늦여름이었을까요? 그리고 자동차 노조 파업에 들어갔고 계속 파업을 하다가 이제 아이고 명분도 약하고 그만둘 수도 없고 목적이 전혀 이루어진 것도 없고, 근데 이번 사태가 일어나서 최순실 게이트를 통하여 이제 뭔가를 역전시키는 것이 가능한 것처럼 보였던 거지요. 봐보십시오. 온갖 거짓말과 책략으로 가득한 것이 이번 사태인데, 베드로전서 2장, 베드로전서 2장 11절부터 제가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사람들은 이 육체의 정욕을 자꾸 부추기기를 원합니다. 육체의 정욕은 분노, 원망, 원한, 판단, 비판, 악의, 광기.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말씀하면서 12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세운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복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인간이 세운 어떤 제도요? 모든 제도, all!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하여 순종하라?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이번에 사태도 대통령은 법의 처벌을 받겠다 그랬습니다. 내가 정말로 법을 어긴 것은 법의 처벌을 받고 검찰 조사를 받겠다. 그리고 정말로 내가 저촉된 것이면 책임을 지겠다. 그렇다면 화해하겠다는 이야기죠. 헌법을 지키는 가운데, 법을 지키는 가운데. 사실은 이 국무총리 책임제는 헌법을 그건 어기는 것입니다. 대통령도 헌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헌법이 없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야당이나 여당이나 야당 애들이 야합해가지고 국무총리를 세울 권한이 없어요. 국무총리의 권한은 헌법에 누구의 권한입니까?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입니다. 우리는 바른 제도가 세워지기를 바래야 되고 원해야 되고, 과거에 로마 황제 때는 이 제도나 법치가 지금보다 더 100배, 1000배 이상 악법이었습니다. 그때의 말씀이 기록된 거예요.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하여요? 주님을 위하여. 그래서 이 선하게 그래서 살라는 이야기죠. 대한민국 국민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대한민국의 법을 어기고 대한민국의 제도를 어기고 헌법을 어긴다면 그들은 주님에 반역하는 세력들입니다. 주님하고는 함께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광주 폭동, 광주 사태. 그들은 몇 시간에 광주부터 나주, 화순의 무기고들을 일시에 다 차를 타고 점령하고 무기를 빼앗았어요. 그 무기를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그 무기를 청소년들에게 선동해서 나눠줘서 오발사고로 얼마나 많은 시체들이 나왔습니까? 정말 민주화 세력은 학생들에게, 중학생, 고등학생에게 총을 줍니까? 우리 남자들은, 성인들은 많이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 총기 사고가 얼마나 끔찍한 줄 알고 총을 얼마나 조심해 다루었어요. 항상 총구는 하늘로 하고 그리고 총기를 조심합니다. 항상 사격을 한 다음에도 그 안에 약실을 검사하고 약실 검사 순서를 따라서 총알이 혹시 남아있는가 확인합니다. 그런데 총을 중학생, 고등학생에게 준다는 것은 그 광주 사태 때 벌어진 일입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민주화 세력이었기 때문에 주었을까요? 민주화 세력은 15살에게 총을 주나요? 16살에게 총을 주나요? 폭탄을 주나요? 다이아마이트를 주나요? 무기고를 습격해서 아무에게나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왜요? 사고가 일어나야 하거든요. 사건이 일어나야 하고 사람은 죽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이 폭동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것을 민주화라고 그리스도인들이 믿는다면 학생들을 동원하고 시민들을 동원해가지고 광주폭동 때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뭔지 압니까? 혹시 여러분은 그런 거 아시나요? 교도소 습격한 거 아시나요? 교도소를 7차례인가 몇 차례를 계속 총격전하고 습격해서 그때 또 사람이 많이 죽었어요. 왜 교도소를 습격할까요? 그건 아시나요? 교도소에 누가 있지요? 강도, 사기꾼, 살인범, 폭력범, 그다음에 일부의 정치범. 그들을 해방을 시키겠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사회의 혼란 속에 들어가거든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은 왜 들어갔습니까? 법을 어겼기 때문에 들어갔죠. 법을 어긴 사람들을 구출해가지고 자기의 세력으로 삼고 또한 사회를 흩어지게 만들어서 광주의 지역에 폭동을 일으키겠다는 거지. 사회 혼란을 일으키겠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인간의 세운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하여요? 주님을 위하여 순복하래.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에 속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주님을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인민민주주의 공산화를 위해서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싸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기 위하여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행하는 것이 내가 살고 있는 사회의 모든 제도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법이 악법이 있다면 악법을 법의 절차에 의하여 고치든지 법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을 뽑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맡기고 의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걸어왔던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불법 시위를 하고 불법 집회를 하고, 제가 대학교 들어갔을 때에 기독학생회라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그건 기장측 그런 걔네들 쪽 계열인데 기독학생 애들이 저하고 접촉을 참 많이 했습니다. 걔네들은 다 공산화 세력 주체사상을 공부하고 그리고 불온서적을 공부하고 자아비판을 때마다 하는 애들입니다. 제가 기독교인이니까 저를 포섭하려고 접근을 했고 난 기독학생 애들하고도 기도회도 함께하고 그랬습니다. 어느 땐 기독학생의 고위직하고 둘이서 교회 지하실에 가서 네 틀렸다. 그 사람은 내가 틀렸다. 내가 믿는 신앙, 내가 믿는 성경이 틀렸다. 그래서 둘이 그러면 하나님께 서로 응답받자 그러고 기독학생의 그 높은 친구하고 같이 지하 기도실에 들어갔던 겁니다. 주여! 그리고 둘이 기도했어요. 한 시간 동안. 응답이 서로 없어가지고 신령한 음성이 막 천사가 와서 뭐 말해주기를 사실 바랬던 거죠. 그래서 그냥 나왔습니다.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기독교 청년들이 기독학생에 많이 들어가서 공산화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쇠파이프를 들고 휘둘렀고 화염병을 집어던졌고 돌을 집어던졌고 불을 질렀습니다. 전경들을 폭행을 가했고, 그래서 대학교 정문에는 아침마다 점심마다 오후마다 일주일에 한 차례 이상씩은 최루탄이 날리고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메뚜기들이 많고 달라들고 전쟁에 싸웠다가 얼굴에는 주로 빨간색으로 마스크를 해가지고 후퇴했다가 갔다가 항상 대자보 빨간 거 썼다가 쇠파이프 쫙 대열에 있고 그런 거에서 저야 몇 년을 보내다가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근데 세상 사람은 어찌 하든지 간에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한다면 그들은 이런 말씀을 베드로전서 2장 13절을 말씀을 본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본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보는 거죠. 그들은 자기의 나라를 위하여 싸우는 사람들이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다시 말하면 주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정면으로 반역하고 대치하는 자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남습니까? 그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NCCK가 무서운 것은 그런 기독교인으로 살기보다는 자기들이 원하는 어떤 정치, 어떤 제도, 어떤 화해, 어떤 공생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법을 어기는 것을 밥 먹듯이 합니다. 왜요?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건 악법이다. 자기만의 정의, 자기만의 공의를 가지고 있어서 이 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 이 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 모든 제도라는 것은 정부가 시행하고 합법 안에서, 헌법이나 법률을 어기지 않는 합법 안에서 시행하는 것을 모든 제도라고 포함해서 이야기합니다. 해군기지를 건설을 반대하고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거기에 기독교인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자들입니다. 거기에 가담하는 자들이 기독교인이 있다면 그들은 성령님이 없는 자들이 될 것이고 유다서처럼 버림받는 자들이 되고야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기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백한 말씀 떨어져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네로 황제에 의하여 죽임을 당한, 순교를 당한 사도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습니다. 얼마나 로마의 정부가 악한지를 그들은 실제적으로 생생하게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이제는 사형제도는 있으나 사형시키는 사람은 오랜 세월 동안 없었습니다. 때가 되면 다 악한 자들을 8.15 특사로 다 뭘로 다 방면해 왔습니다. 내란을 일으킨 사람들 다 방면해 왔습니다. 이번 폭동에서도 프랭카드가 걸렸습니다. 이석기를 석방하라. 이석기는 명백한 반란죄로 다 내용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를 석방하라가 이번에 폭동의 세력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도대체 그들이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그런 내란죄 준하는 사람들은 다 사형을 시켜야지 마땅한 것입니다. 그것이 국가의 제도입니다. 그게 반기를 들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인간의 세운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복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누구에게요? 왕은 당시에는 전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절대적 근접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왕정제도입니다. 전제 군주지요. 법치 안에 있는 군주가 있고 법을 탈고 법 위에 있는 군주가 있고 시대상 달라왔습니다. 위에는 왕에게, 최소한은 지금은 대통령이겠죠. 그러나 대통령이 이제 힘을 잃고 그리고 오히려 당신들이 말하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입장이 되었죠. 자기들이 뽑아놓은 왕이 대통령인데 5년 동안 당신이 내 선거권을 가지고 왕노릇을 해달라, 이 나라를 통치해달라 해놓고 그리고 이제 또 이상한 일을 합니다. 대통령이 말했지 않습니까? 내가 법에 저촉됐으면 처벌받겠다고. 그럼 법으로 해나가면 되죠. 하야시킬 명분이 있으면 법으로 하면 되죠. 왜 법을 어깁니까? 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고 말씀했죠. 그러면 이 진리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왜 성령 역사를 따르지 않습니까? 그는 자기의 나라를 위하여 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물론 노예제도를 해방시킨 사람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나 그것은 그 사람이 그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위치에 있는 정치인이고, 정치인은 국회의원 같은 사람은 상원 하원은 법을 개정하고 법을 바꾸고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르심이 있으니까, 그 부르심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해야 돼. 그러나 신약성경, 구약성경은 노예제도를 인정합니다. 악법 중에 악법이죠. 지금 민주화 관점으로 이야기하면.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악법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의 정치 제도로 보는 것입니다. 하나의 인간사의 제도로 보는 것이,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위해 싸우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자, 노예들은 들고 일어나라. 노예 제도를 폐지하고 노예들은 죽창을 들어서 주인을 찔러 죽여버리고 해방되어라 라고 해방을 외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시대 관점으로 따지면 사도 바울이나 사도 베드로나 주의 종들에게 있어서 당시의 신약시대는 악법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과거 어떤 나라는, 지금도 그런 나라가 이슬람 계통에 있지만 사과 하나 훔치면 손을 잘라버립니다. 손목을.
그런 법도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나 악법이 아닙니까? 사과 하나 훔친다고 손목을 잘라고. 응? 그러나 그것이 법으로 되어 있다면 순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과 하나 누가 훔쳤는데 다 모여서 저 악법 무너뜨려라 하고 존재하는 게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기독교인이 이해 못하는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같은 말씀을 이해 못합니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요? 자기 유토피아, 자기의 왕국을 위하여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삶이 뭔지를 이해 못하거든요.